요번엔 얘네들을 할 건데요. 음, 이 중에 두 개만 할 겁니다. 얘하고 얘하고 제가 두 개를 보여드릴 거예요. 그럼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한번 스스로 풀어보세요. 이제는 이제 조금씩 조금씩 여러분들이 스스로 고민하고 스스로 풀어보면서 성장할 시기가 됐거든요. 그러니까 요 얘를 푸는 방법, 얘를 푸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얘는 조금 어렵고 얘는 조금 더 어렵겠죠? 그러니까 어, 이 두 개는 요, 이 두 개의 중간쯤 어디 될 거예요. 그러니까 얘를 풀고 얘를 풀면 이 두 개는 풀릴 겁니다. 자, 얘네들은 중심선이 아니라 전체 외형을 먼저 그리는 스타일입니다. 둘 다. 전체 외형을 보면 백이십이고 오십이예요. 이렇게 보시면 백이십에 오십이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안 나와 있어요. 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도 안 나와 있습니다. 사선이니까 사선은 길이를 알 수 없거든요. 대신에 뭐가 나와 있어요? 이렇게 각도들이 나와 있죠. 각도를 사용하는 방법 두 가지를 알려드릴 테니까 잘 보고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라인. 일단 전체를 그립니다. 크게요. 큼직큼직하게 그리셔도 돼요. Offset 백이십, offset 오십이. 그리고 나머지는 다 트림으로 잘라냅니다. 트림. 자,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가는데 각도가 여기가 팔십삼 도입니다. 근데 우리한테 필요한 각도는 여기서부터예요. 늘 영 도부터예요. 여기가 몇 도인가요? 구십칠 도가 되겠죠. 그래야 두 개 합쳐서 백팔십 도. 이해되시나요? 네, 늘 우리는 영 도부터 따지는 겁니다. 네, 그, 그 구십칠 도예요. 그럼 이거를 그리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상대 극좌표를 쓰시면 돼요. 라인. 선의 길이는 몰라요. 그러니까 육십만큼 구십칠 도 이렇게 그리시면 되겠죠. 그래서 트림으로 이렇게 잘라나가면 됩니다. 그러면 모양이 만들어지죠. 자, 두 번째 방법입니다. 자, 폴라 트래킹을 사용하는 방법이에요. 각도 추적기죠. 자요. 맨 아래 가면 이렇게 트래킹, 그러니까 트래킹 세팅이라고 있습니다.
나오나요? 여기 보시면 기본 각도예요. 내가 기, 기본으로 사용하는 각도를 여기서 지정하는데 여기는 특수 각도입니다. 지금처럼 구십칠 도 여기 없잖아요. 기존의 오토캐드에서 제공해주는 각도 말고 내가 한번 쓰고 말 각도들, 그걸 여기다 써는 겁니다. New 구십칠 도 이렇게요. 그러면 캐드가 구십칠 도를 알아서 찾아줍니다. 자, 오케이. 제가 삼십 도 단위를 놨기 때문에 구십 도가 나오겠죠. 그 다음 여기서 조금만 더 왼쪽으로 이동하면 구십칠 도가 이렇게 찾아집니다. 클릭. 그럼 나는 상대자, 그러니까 상대 극좌표를 몰라도 그냥 도면을 그릴 수 있는 거죠. 그 다음 트림, 선 정리하고 offset 십일 밀리미터, offset 이십육 밀리미터, offset 십오 밀리미터, offset 이십팔 점 오 밀리미터, 다시 offset 삼십일 점 오 밀리미터. 선을 교차점에서 교차점으로 연결하면 모양이 만들어지죠. 트림, 얘네들 일단 지우고요. 왜냐면 옆에 있는 선과 이 선이 위치가 똑같아요. 자, 라인, 여기 교차점에서 그냥 수직으로 내립니다. 이렇게 수직선을 내리시면 돼요. 수직선입니다. 보세요. 여기 교, 끝점에서 십삼 점 오 밀리미터 떨어져 있죠. 그러니까 그냥 이 끝점에서 이렇게 수직선을 내린 다음에 옵셋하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종이에다가 그리면 지우고 그리고 지우고 그리고 지우고 그러면 자국이 남아요. 근데 캐드는요, 자국이 안 남아요. 그러니까 얼마든지 가상선을 만들어서 삭제하고 지우고, 그러니까 만들고 지우고 만들고 지우고, 네. 가상선, 그러니까 기준이 되는 가상선을 만드는 겁니다. offset 십삼 점 오 밀리미터, offset 스물여덟, offset 십이 밀리미터, offset, 아, 예, 이렇게 생겼네요. 자, 트림을 할 건데요. 자, 이렇게 트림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는 몇 번 트림해야 돼요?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트림해야 되잖아요. 자, 다시 보세요. 트림. 이 선이 기준이 돼서 엔터. 칼날이 되는 거죠. 한 번에 자르는 거 이해되시나요? 네. 그냥 간단하게 지울 수 있는 건 간단하게 지우세요. 그런데 경계가 복잡하면 경계를 지정해서 지우세요.
라인. 어, 이번엔 백십육 도네요. 자, 얘는 영 도부터 백십육 도예요. 그러니까 클릭하고 골뱅이 삼십만큼 백십육 도 이렇게 하셔도 되고, 또는 어떻게 하면 돼요? 폴라 트래킹 들어가서 얘 구십칠 도 지우고 백십육 도 추가하고, 그 다음 라인 백이십 도니까 조금만 더 위로 백십육 도 여기네요. 이렇게 트림. 그러면 만들어지겠죠. 자, 이해되셨나요? 자, 이어서 계속 더 해보도록 하지요. 역시 선을 길게 그려야 돼요. 선을 길게 그립니다. 얘는 나중에 rotate로 그릴 수 있어요. rotate라는 명령어 그리면 쉽게 그릴 수 있어요. 근데, 어, 지금은 어쩔 수 없습니다. 지금은 상대 극좌표를 쓰셔야 돼요. 이 부분은 상대 극좌표를 쓰셔야 됩니다. 자, 제가 여기를 해석해 드릴게요. 자, 여기 백일 도죠? 그러니까 여기다가 수평선을 그리면 여기가 백일 도죠? 맞습니까? 엇각에 의해서 백일 도가 되는 거죠? 자, 여기가 삼십칠 도랍니다. 여기가 삼십칠 도래요. 그럼 나머지 여기가 몇 도일까요? 백삼십팔 도를 빼니까 사십이 도가 되네요. 네, 여기 사십이 도. 그러면 여기가 영 도잖아요. 우리한테 필요한 각도가 요, 요 각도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십이 도가 되는 거죠. 마이너스 사십이 도에 백일 도. 이해되셨나요? 이 각도예요. 각도가 두 개 나옵니다. 다시 볼까요? 자, 수평선을 긋습니다. 여기가 몇 도예요? 백일 도입니다. 엇각에 의해서 백일 도가 되는 거예요. 여기 삼십칠 도죠? 그러니까 여기 나머지 각도가 사십이 도가 됩니다. 근데 우리한테 필요한 각도는 여기서부터예요. 이렇게. 요만큼의 각도입니다. 근데 고맙게도 여기 계산돼 있죠? 엇각에 의해서 이렇게 엇각에 의해서 여기가 사십이 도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올라가면 플러스고 반대로 내려가면 마이너스죠? 그래서 마이너스 사십이 도가 되는 겁니다. 마이너스 사십이 도에 여기 플러스 백일 도 이렇게 올라갑니다. 자, 일단 그렇게 보시고 다시 한번 보세요.
전체 길이 라인, 전체 길이 모릅니다. 그냥 길게요. 길게요. 전체 길이 모릅니다. 그냥 길게요. Offset 육십이. 자, trim으로 선을 끊어버립니다. Offset 삼십 밀리미터, offset 십 밀리미터, offset 음, 삼십구 밀리미터, offset 사십일 밀리미터 이만큼 가네요. 자, 보시면 trim 경계를 자르면 이렇게 옵니다. 이렇게 서클 이십이 점 오 밀리미터, 서클 삼십구 밀리미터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 여기 사선이 있는데 육십오 도네요. 이렇게 사선이 가는데 육십오 도예요. 자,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 백십육 도 빼고 여기 보면 오 도 단위가 있어요. 오 도 단위. 그럼 육십오 도를 찾을 수 있다는 얘기죠. 오케이. 라인. 자, 여기가 육십 도, 여기가 육십오 도. 네, 이렇게 생겼네요. Trim으로 경계 지정하고 삭제. 그 다음 경계 지정하지 않고 삭제. 그 다음 라인 여기 끝점에서 골뱅이 십만큼 마이너스 사십이 도. 그 다음 골뱅이 길이를 몰라요. 팔십만큼 백일 도. 이렇게 생겼네요. 네, 나머지 trim으로 다 지우면 됩니다. Offset 십삼 밀리미터. 아이고, 여기 아니지. Offset 십삼 밀리미터, offset 십이 밀리미터, circle diameter 십사 밀리미터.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습니다. 오른쪽 게 조금 어려워요. 여기 각도 계산하는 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조금 어렵습니다. 근데 요 정도를 풀어보시면 그 다음부터는 조금 더 쉬워질 거예요.